신박한 카즈미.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즈미 X5 텐트 쉽게 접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X5 텐트, 제가 캠핑장 가서 딱 쳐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다 쳐다보게 되죠. 일루미너 라이트 너무나 멋집니다. 근데 놀 거 다 놀고 마실 거 다 마시고 뒷정리할 때 다 시커멓기 때문에 폴도 빼놓고 나면 보세요. 사실은 저도 써본 입장에서 X5 텐트를 펼쳐놓으면 떼굴떼굴 그냥 굴러가면서 접으면 접혀지겠지 하지만 실질적으로 X5 가방에 미어 터지고 진짜 이거 뭐 가방이 찢어질 것 같잖아요. 자, 그럼 카즈미 X5 텐트 처음에 받았을 땐 가방도 널널하고 너무나 예쁜데 쓰다 보면 가방이 미어 터집니다. 과연 카즈미 X5 텐트 공장에서 나온 것처럼 정말 심플하고 예쁘게 어떻게 접느냐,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폴대를 먼저 빼놓고 한쪽에다 밀어 두세요. 자, 이렇게 너저분하게 있죠? X자는 폴대를 뺐기 때문에 X자는 지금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따라와 보세요. 자, 여러분 빨간색이 보이시죠? 빨간색과 빨간색 부분을 맞대세요. 그 다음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 멱살 잡듯이 한번 털어줘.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가 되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자, 왼쪽 손으로 아무거나 자꾸 들어 올리면 정면에 이 빨간 고리가 보이실 거고요. 문 끝부분이 이렇게 잡히실 겁니다. 자, 이러면 삼각형이 나오시죠? 자, 아직도 오른쪽 손에는 빨간색을 맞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 부분도 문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잡고 같이 털어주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문 끝부분, 문 끝부분을 맞잡고 그대로 내려줍니다. 자, 처음에 이걸 자꾸 흔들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삼각형도 나오고 안쪽 면을 볼까요? 안쪽 부분에 텐트의 스킨이 반으로 접혔습니다. 그러면 반대쪽에 저렇게 모양을 잡았죠? 그러면 왼쪽 손으로 또 빨간색을 맞잡고 털어주세요. 털어주시고 한 손을 뻗으면 텐트 끝부분이 나옵니다. 털어주시고 내린 다음에 텐트 끝부분을 찾아서 털어주세요. 다시 텐트 끝부분을 서로 맞잡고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당기지 마시고 서서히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은 이런 모양이 되는데 중간 부분은 X5 글씨가 보이고 일루미너 라이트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말끔하게 펴주는 겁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이 반듯하게 펴졌다면 중앙 부분도 X자가 보이게 해줍니다. 근데 이때 밑에 부분도 슬슬슬슬 당겨주세요. 근데 더 이상 따라오지 않고 약간 텐션 유지가 되면서 딱 여기까지 옵니다. 윗부분 X자도 슬슬슬슬 하면 두 장의 스킨이 거짓말처럼 딱 맞닿게 됩니다. 중앙 부분이 정리가 되셨으면 이제 왼쪽 부분도 밑에 스킨과 위에 스킨을 당겨주세요. 자, 이쪽 부분도 살짝 펴주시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슬슬슬슬 당겨줍니다. 여러분, 거짓말처럼 판판하게 됐죠? 자, 이렇게 깔끔하게 피고 끈까지 빼고 나면 이렇게 X자가 전면에 보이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 끈이 보이실 거예요. 끈은 그냥 앞으로 던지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 부분에 매듭 부분이 있죠. 매듭 부분을 접으세요. 우리 종이배 접듯이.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잡고 한 번, 두 번, X자가 맞닿는 부분까지 세 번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스킨들은 위아래로 판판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이 재봉선을 따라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상태에서 원단을 위아래 펴주시고 요 X자 끝나는 부분, 요 X자 부분까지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 위아래 스킨은 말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그러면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한번 접어주시고 반대편도 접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양쪽 스킨을 이렇게 꼬집듯이 쥐어짜듯이 한번 잡아주시고 눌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X5가 공장에 출고할 당시처럼 아주 예쁘고 작게 접어졌습니다. 그러면 제품에 두 개가 동봉이 되어 있는 이 웨빙끈을 가지고 왼쪽과 오른쪽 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X5처럼 이렇게 큰 텐트를 넣을 때는 이걸 들어서 넣지 마시고요. 가방을 씌우세요. 씌워서 굴리시면 쏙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가방의 공간이 이렇게 넉넉해집니다. 한 뼘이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폴대를 먼저 올려줍니다. 그리고 폴대를 넓게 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너 텐트를 올려줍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폴대를 넣고 이너 텐트를 넣고 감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습니다. 그럼 손가락 두 개만 있어도 지퍼가 잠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 닫지 마시고 반을 남겨둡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공간이 남으실 겁니다. 이쪽으로 다 밀어주시는 거예요. 반만 닫으시고 이 공간에 루프 플라이와 그라운드 시트와 팩을 넣어줍니다. 그러고도 공간이 많이 남죠. 잠궈주시면 끝입니다. 마무리로 버클을 채워주시고, 자, 이렇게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공장에서 출고됐을 때와 똑같이 제품을 패킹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 아까 혼자서 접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두 사람이서 같이 접었을 때 어떻게 접으면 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걸 흐트려 놔야죠. <laughs> 나 더운데 힘들었어. 자, 나 몰라 해요. 와, 짜증나네요. 제가 <laughs> 그렇게 흐트려 놓고 갔는데, 뭐 이렇게 차분해 사람들이. 두 사람이서 빨간색을 맞잡고 한번 털어주기만 하니까 반이 그대로 접혀졌어요. 자, 두 사람이 할 때는 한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쫙 펼쳐주시면 끈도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펼쳐지고요. 이 양쪽 끝부분, 문 쪽 끝부분을 삼각형으로 딱 만들어 주기만 하면 제가 한 번씩 한 번씩 폈었던 이 모양, 그 다음에 X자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재봉선면을 따라서 한 번 접어주시고 한 번 또 접어주시고 한 번 더.
자, 그러면 X자 면에 두 개가 이렇게 딱 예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맞잡고 두 분이서 양쪽 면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양쪽 끝에 한 번씩 잡고 같이 무릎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공기가 빠지니까 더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아까 제가 혼자 접었었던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분은 여기 올라와 계시고 나머지 한 분이 웨빙으로 이거를 조여주는 끈을 딱 체결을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되죠. 자, 이렇게 두 분이서 합심해서 버클을 잠가 주시고 끈을 딱 당겨 주시면 두 분이서 접는 방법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텐트를 들어서 가방에 넣지 마시고 가방을 먼저 텐트에 씌운 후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폴대를 펴주시고 이너 텐트를 깔고, 이너 텐트가 원래 텐트에 결합이 되신 분들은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되시고요. 폴대가 맨 위에 위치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왼쪽 면이나 오른쪽 면으로 한쪽으로 텐트와 폴대를 밀어주시고 한쪽 면 남은 부분에다가 플라이와 그라운드 시트와 팩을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두 분이서 하시면은 이렇게 정말 심플하고 간단하게, 자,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 겁니다.